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완화되면서 교회에서도 제한적인 대면 예배가 재개됐습니다. 차분하면서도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예배가 진행됐습니다. 조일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비대면 예배로 한동안 발길이 끊겼던 교회가 모처럼 만에 교인들로 북적입니다. 실내 예배당 좌석수의 30% 이내에서 제한적인 현장 예배가 가능해진 첫 일요일. 대면 예배가 가능해지면서 교회는 차분하면서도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예배를 진행했습니다. 12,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예배당은 최대 3,600명까지만 입장을 허용했고 예배당 21곳을 추가로 마련했습니다.
오랜만에 와서 너무나 기쁘고요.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렸을 때는 산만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와서 집중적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시고.
1,000명이 입장할 수 있는 예배당, 이곳도 어제는 150명 정도만 입장했습니다. 각각 뛰어앉아 마스크를 썼고 강단에는 투명 칸막이도 설치했습니다.
당분간 정부의 방침에 따라서 저희들이 모이지 않기로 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로 재개된 현장 예배. 신도와 교회, 방역당국은 혹시 모를 집단 감염 우려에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MBN 뉴스 조일호입니다.